제주도 산지 직송 더덕 특품 가격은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제주도 산지 직송 더덕 1kg, 2kg, 3kg 특품 판매합니다. 청정 제주가 키워낸 진하고 깊은 향의 더덕. 영양 만점 더덕. 향이 진한 진짜 국내산 100% 더덕. 영양 가득 고품질 대사이즈 더덕입니다. 깨끗한 자연환경이 정성껏 키운 제주도 더덕. 습기로 인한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 신문지를 깔아 포장합니다. 더덕을 잘랐을 때 단면에 맺히는 하얀 점액은 인삼에도 풍부한 사포닌이라는 성분입니다. 더덕은 냉장 보관하세요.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가격 더덕 1kg 특품 35,000원 무료 배송, 더덕 2kg 특품 59,000원 무료 배송, 더덕 3kg 특품 79,000원 무료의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검색 무료 배송.
제주도 더덕 1kg, 2kg, 3kg 특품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